불현듯 나 아카바 치아키는 어떤 위화감을 느꼈다. 교실 안에서도 사람이 몰려있는 자리를 주시하게 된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은 쿨녀로 남녀불문 팬이 많은 우리 반 인기녀 아야사키 미우다. 아까 말한 위화감은 바로 그녀와 관련된 것이다. 그녀는 쿨녀로서 학교에서는 유명하지만 스스로 쿨녀 이미지를 만든 것은 아니다. 그녀는 사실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이 어려운 그저 소심한 성격이라는 사실을 난 알고 있다. 이런 실체를 들키지 않기 위해 쿨녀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와 정반대로 어리광이 많고 동물을 좋아하는 겉보기만 쿨녀인 것이다. 그저 오늘 미우가 좀 이상한데? 겉보기만 쿨녀인 사실을 알고 있는 나만 평소 그녀와 조금 다르다는 걸 알고 있다. 그건 마치 여왕님 같았다. 평소에는 쿨해 보이지만 어딘가 부드러운 느낌이었지만 오늘은 정말 강압적인 느낌이었다. 그러나 현재 그녀의 날렵한 외모와 맞물려 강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애들에겐 더없이 좋은 느낌일 것이다. 미유 여왕님의 부하들이 늘어나고 있다. 어디가 평소와 다른지 예를 들자면 미유! 매점에서 빵이랑 주스 사왔어! 힘들지? 안마해줄까? 너와 닮은 꽃을 발견했어. 받아줄래? 이런 말을 들어도
필요 없어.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이런 식으로 차갑게 대답했다. 거절하는 건 평소와 다름없었다. 그러나 평소라면 완곡하게 거절한다. 때문에 오늘 그녀의 모습은 평소와는 조금 다르다. 여왕처럼 어딘가 사람을 내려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저 뭐 차가워졌지만 오히려 좋아!
차가워졌지만 오히려 좋아.
미유 여왕님 감사합니다!
미유 여왕님 감사합니다.
거절당하는 걸 즐기는 것 같네. 오히려 거절당하고 싶어서 말을 거는 걸지도 모른다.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쟤도 진짜 싫어하니까 저렇게 대하는 거겠지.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자. 이런 날도 있는 거겠지. 이때까지만 해도 난 정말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 그녀의 태도는 그대로였다. 뿐만 아니라 날이 갈수록 오히려 심해지고 있었다. 하지만 오히려 남자애들은 그 모습이 좋아 말을 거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었다. 누가 그녀를 막을 순 없는 걸까? 미우!
왜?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땐 평소랑 변함없는데 말이지. 설마 내가 착각한 걸까? 아니야, 역시 됐다.
응?
교실에서의 모습과는 달리 지금의 그녀는 평소와 같다. 그치만 그 이유는 곧 알게 되었다.
맞다. 내 이야기 좀 들어봐.
뭔데? 가까워.
요즘 나 쿨해 보여?
쿨하냐고?
응, 요즘 일부러 쿨한 척하고 있거든.
그래서 요새 그랬던 건가?
그게 쿨한 척한 거라고? 쿨하다기보다는 그냥 차가워 보였는데.
진짜? 뭔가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이런.
나름 자신이 있는 것 같았는데 그녀는 충격을 받은 것 같다. 어떻게 쿨해져야 여왕님이 되는 거냐?
난 여왕이 되려고 했던 게 아니야.
된다고 생각해서 된다면 그건 재능이지. 그것보다 여왕님이라. 가장 어울릴 법한 이미지를 떠올려 봤는데 역시 사춘기라서 그런지 이상한 상상만 하게 된다. 채찍을 들고 있는 미우라 나쁘지 않은걸? 아, 안 되지, 안 돼! 같은 반 여사친을 상대로 이런 걸 생각하다니 나는 망상을 날려버렸다. 그보다도 일부러 그렇게 했다는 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근데 왜 갑자기 쿨한 척을 하게 된 거야? 궁금했던 걸 말로 표현하자 그녀는 불쾌한 웃음을 지었다.
<laughs> 좋은 질문이야.
갑자기 왜 그래?
싫은 말이지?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가방 안에서 책 한 권을 꺼냈다.
짠!
소심한 성격 버리기 완전 정복?
응, 이걸 보고 성격을 고쳐보려고.
완전 정복이라니 뭔가 수상하잖아. 자신만만한 그녀의 말을 듣자 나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그녀니까 이런 수상한 책의 말을 순순히 듣는 거겠지. 아니나 다를까 조사해보니 역시 아마존 별점 1점의 최악의 책이었다. 근데 그 책에선 뭐라던데?
갑자기 모든 걸 실천하기는 어려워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봤어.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거나 동등하게 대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일 거라고 써 있어서 실천해봤지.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야?
맞아, 모두에게 쿨하게 대했지. 다들 내 차가운 시선이 좋다고 하길래 그렇게 해본 거야. 그래서 네가 말한 대로 여왕님처럼 된 거야.
차가운 시선이라니 쿨한 거랑 딱히 상관없잖아. 그녀의 방법은 엉망진창이었다. 게다가 나쁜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 가만, 넌 소심한 성격을 극복하고 싶은 거잖아. 오히려 그건 역효과일 뿐이야. 그냥 웃으면서 얘기하면 된다니까?
소심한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을 리 없잖아. 이 책은 네 말과는 달리 내가 할 수 있는 걸 알려준다고.
이미 그런 생각을 하는 시점에서 고칠 수 없는 거란다. 내가 이런 말할 입장은 아니지만 너는 왜 소극적인 성격을 극복하고 싶은 거야?
주변 사람들이랑 허물없이 친해지고 싶어.
근데 지금 네 그런 태도는 오히려 벽을 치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그치만 전보다 말 거는 사람들이 늘었잖아.
그건 특정 사람들만 그렇잖아. 늘었다고는 해도 목적과 방법이 전혀 맞지 않아. 너는 주변 사람들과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 그럼 지금 방법은 좋지 않아.
소심한 성격 자체가 고쳐진 것도 아니고 친구가 생긴 것도 주변 사람들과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야. 네 지금 태도는 그런 모습을 좋아하는 일부 애들에만 다가오게 만들 뿐이야. 말이 너무 심했나? 그걸 깨달았을 땐 이미 늦었다. 그녀는 부들부들 떨며 금방이라도 눈물을 흘릴 것 같았다. 미안해.
그래, 너 잘났어!
어!
나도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말 안 해도 됐잖아! 이 왕소심 얼굴 사기꾼아!
그런 말을 남긴 채 미우는 사라졌다. 나는 눈매도 더럽고 보기와는 달리 반 친구들에게 홍당무라고 놀림받고 있고 성격이랑 외모가 정반대라 사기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것도 다 사실이다. 제대로 뼈 때리고 갔네. 조금 상처받긴 했지만 내가 심하게 말했으니까 미우에게 사과해야겠다. 허나 지금 쫓아간다 해도 그녀가 얘기를 들어줄지는 모르겠다. 조금 진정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일 사과해야겠다. 그러나 다음날 미우, 어젠...
흥.
그 다음날도 그때는 미안해! 굳이 소리내지 않아도 되는데. 내가 사과하려고 할 때마다 그녀의 기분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하, 그치만 방식이 완전 틀렸는걸. 나도 걱정돼서 한 말인데 벌써 며칠째나 말을 걸어주지 않는다. 나도 빨리 사과하고 싶은데. 이후 며칠간 그녀의 여왕 같은 언동은 내 말에 반항이라도 하듯 심해졌다. 미우님!
어머, 왜 그래?
절 차갑게 바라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점 여왕의 이미지가 굳어지고 있다. 이젠 나도 몰라. 네가 정 그렇다면 나도 이젠 모르겠다. 말 걸어도 무시하니까 이야기조차 할 수 없고 비꼬는 말만 해대니까 나도 너무 열받는다고. 그날부터 나는 그녀에게 말 거는 걸 포기했다. 야, 왜? 요즘 미우 좀 이상해진 것 같지 않아? 뭐 그건 그거대로 나쁘지 않지만. 이 녀석도 글쎄? 잘 모르겠는데. 그래? 여전히 인기가 많긴 하지만 지금은 이상한 의미로 인기가 많아졌네. 우리 반 인싸가 지금은 여왕님으로 돌변. 급이 다르니까 태도가 차갑게 바뀌어도 인기가 여전한 거겠지. 하지만 역시 말 거는 사람들이 늘어나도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는 목표는 이루지 못했나? 같은 연배의 여고생으로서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갖고 싶다고 했었다. 이대로라면 오히려 친구보다는 부하가 늘어날 것 같은데 말이지. 갑자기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 하지만 그녀는 바로 고개를 돌렸다. 이 녀석! 이젠 나도 모르겠다. 마음대로 하라지! 문득 생각했지만 나는 그녀를 잊어보려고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녀 주변을 에워싸는 남자들의 무리가 늘어나고 있다. 결국 그녀가 집에 가는 길까지 그 행렬은 이어졌다. 미우! 목마르지? 이 차 마실래? 내가 네 가방을 들면 안 되겠니? 야, 인마 저리 가! 난 그녀의 말이라고!
저리 가!
저런... 에휴.
쿨녀 이미지는 어디로 간 것인지 곤란한 얼굴을 하고 있는 그녀가 거기에 있었다. 자업자득이다. 부하가 된 녀석들을 어떻게 잘 쫓아내겠지 라고 생각하자 곤란한 얼굴을 하고 있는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 도움을 요청하는 듯한 길고양이 같은 눈을 하고 있다. 젠장, 어쩔 수 없군. 야, 다들 저리 가! 미우가 곤란해하고 있잖아! 뭐? 우리들은 대체 무슨 짓을? 이런, 우리들이 여왕님을 곤란하게 했구나. 그래, 오늘 미우 접촉 시간은 끝났으니까 돌아가! 다행히 사리분별은 할 줄 아는 부하들은 곤란해하는 그녀를 눈치채고 돌아갔다.
고마워.
이 정도야 뭘. 어색해. 지금이 바로 기회인 것 같다. 요새 서로 피하고 다녔는데 지금이라면 그녀도 도망가진 않겠지. 저번엔 정말 미안했어.
나도 미안했어. 네가 사과하려고 한 걸 알아서 더 피했던 것 같아. 고집불통같이. 게다가 네 말이 맞았어. 사람들과 얘기할 수 있게 되었지만, 아니, 얘기를 걸어왔지만 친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말 걸어와서 내 성격을 고칠 수 없었다는 걸 깨달았어.
그렇게 바로 바뀔 순 없겠지. 간단히 해결될 일이었으면 나도 지금쯤 친구 100명쯤 사귀었을 거야.
경험자로서의 조언이지?
뭐 그런 셈이지. 서로 농담을 하게 되자 어느새 자연스럽게 평소처럼 이야기하고 있어서 어색함은 사라졌다.
실은 너와 대화하지 못했던 시간 동안 조금 안타까웠어. 진짜 내 모습을 알아주는 건 너뿐인데. 너하고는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와 같이 있으면 내 마음이 진정되는 걸 다시금 깨달았어.
그렇게 생각해주니 기쁜데? 나도 그래 라고 부끄러운 말을 입에 담을 순 없었다. 다만 그녀도 나처럼 외로웠다는 걸 알게 되어 조금 기뻤다.
다시 한번 사과할게. 앞으로 너랑 잘 지내고 싶어.
나도 미안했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마치 프로포즈 같았다. 사춘기 남자가 들으면 두근거릴 듯한 말이었지만 나는 가능한 한 평정심을 유지했다. 이렇게 우리들은 화해했다. 그래도 일보 전진 일보 후퇴라기보단 이번 일은 일보 후퇴 일보 전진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지. 결과적으로는 예전과 별반 다르지 않은 소심녀로 다시 돌아온 것이다. 시간이 지나자 여왕님 이미지의 그녀를 좋아하던 사람들도 다시 점점 줄어들었다. 애초에 그녀는 인기가 많았으니까 별 상관없긴 하다. 그저 그녀가 원래대로 되돌아와서 나는 안심했다. 그녀가 겉보기에만 쿨녀인 건 나만 아는 비밀. 그런 비밀을 공유할 수 있는 관계가 실은 정말 마음에 든 걸지도 모른다.